회사 로비에서 경비원이 여자를 막아세우는데
잠깐만요. 출입증 없으면 들어갈 수 없어요.
저는 이 회사 사장인데요.
아이고, 사장님이셨어요? 몰라 뵈서 죄송합니다. 제가 새로 와서 몰랐네요.
기존 경비 아저씨는 어디 갔나요?
저희 아버지가 새로 온 주임한테 맞아서 병원에 입원해 계세요. 제 다리도 그 사람 때문에 이렇게 됐고요.
뭐라고요? 그 새로운 주임이 누구예요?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행동이 개차반이어서 회사 사람들이 다 개주임이라고 부르는 걸 들었어요.
개주임이요? 한번 확인해 볼 테니 병원에 가서 아버님 돌봐드리세요. 급여는 다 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정말 감사해요, 사장님.
사장은 경비 옷을 갈아입고 기다리는데
잠깐만요. 사원증 보여주세요.
사원증? 나한테 사원증을 달라고? 더러운 경비견 주제에 어디 말을 걸어?
당신 정말 오만하네요. 당신 같은 사람을 누가 뽑은 거죠?
회사 출입구나 지키는 주제에 건방지네? 누가 날 뽑았는지나 알고 지껄이는 거야? 우리 오빠가 이 회사 인사과장 김 과장이야.
김 과장이요? 지금 당장 연락해 볼 테니 기다려요.
사장이 전화를 거는데
김 과장, 삼 분 안에 회사 일 층으로 내려와.
여자가 사장의 휴대폰을 쳐서 떨어뜨립니다.
네가 뭔데 우리 오빠한테 오라가라야? 요즘 경비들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 다른 경비처럼 병원에 입원시켜줄까?
아주 기고만장하네요. 김 과장 오고도 그렇게 똑같이 할 수 있는지 궁금하네요.
여자는 남자에게 전화를 하는데 그때 비서가 다가옵니다.
사장님, 중요한 미팅 때문에 가셔야 합니다.
사장은 무슨 사장?
이분이 박 사장님이세요. 근데 왜 경비복을 입고 계세요?
뭐라고 이 경비원이 사장이라고?
개주임의 태도가 급변하는데
박 사장님이시구나. 한 번도 뵌 적이 없어서 몰랐네요. 왠지 얼굴이 너무 이쁘셔서 부티나는 게 경비 같지 않더라고요.
그때 김 과장이 나타나고
오빠?
어떤 놈이 내 동생 괴롭혀? 저놈이야?
오빠 아니야. 이분은.
사장님, 추추 출장은 잘 다녀오셨어요.
김 과장, 전화한 지가 언제인데 지금 내려오나? 당신 와이프가 내가 출장 간 사이에 경비를 때려 병원에 입원시켰더군요.
언니 오해예요. 그날 더워서 쓰러진 걸 보고 일일구에 신고한 거예요.
맞아요. 제 동생은 그럴 사람이 아니에요. 얼마나 착한데요.
아직도 거짓말을 해? 회사 로비 씨씨티비 다 확인했어. 김 과장, 당신 동생이 회사 내에서 뭐라고 불리는 줄 아나? 개주임이야. 얼마나 개차반이면 사람들이 개주임이라고 부르나? 듣자 하니 당신이 낙하산으로 꽂아줬다고 하던데.
사장님, 그게 아니라 제 동생은 해외 유학파의 명문대 출신이어서 회사 발전에 도움이 되고자 특별 채용한 거예요.
유학파, 명문대? 그러면 아랫사람들한테 막대하고 폭행하고 갑질해도 되나? 쓸데없는 변명 듣기 싫으니까 짐 싸서 당장 나가. 그리고 경비원 병원비는 당신들 월급에서 깔 거니까 그렇게 알아.
권력을 이용해 남을 무시하고 갑질한 직원의 행동에 최후가 속 시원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